안녕하세요. 요즘 뜨고 있는 배팅 게임인 이 그래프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질문들 중에서 가장 요청이 많이 들어왔던 부분인 자동 스크립트를 활용한 배팅 방법, 우선 스크립트는 어떻게 쓰는 건지 이것부터 기본적인 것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돈을 잃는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먼저 그 부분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스크립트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배팅을 하면서도 중간중간 계속 해시 검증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한다는 말씀이시죠. 혹은 아예 이 해시 검증이 안 되는 사이트들에서 배팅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이 해시 검증이 안 되는 사이트에서 배팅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무슨 짓을 해도 어떤 짓을 해도 돈을 딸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부러뜨리기 때문에 본사에서 반드시 해시 검증이 되는 사이트에서만 배팅을 하시고, 여기는 해시 검증이 되는 사이트니까 안심하고 막 배팅 검증 안 하고 배팅만 하시는 분들도 위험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계속 체크를 하세요. 지금도 보시면 이거 이상하죠. 1.03, 1.14, 1.04, 1.1 또 떴죠. 그럼 이상함을 느껴야 돼요. 느끼고 바로 해시 검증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바로 배팅을 멈추시고요. 해시 검증부터 바로 들어가세요. 이게 지금 진짜 랜덤으로 뿌려진 해시 결과값이 맞는지 아니면 본사에서 조작하는 건지, 조작을 하면 반드시 티가 나거든요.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증을 해보면 나왔죠. 1.12, 1.12, 1.03, 1.14, 1.03, 1.03. 여기는 조작은 아니고 이게 랜덤으로 실제로 뿌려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배팅을 하다가도 레드 줄이 너무 많이 나오고 숫자가 이상하다 이러면 반드시 배팅을 멈추시고 해시 검증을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셔갖고 그 해시 검증 값과 이 결과값이 다르면 본사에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작을 의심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해시 검증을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들이 꾸준히 하시면 본사에서 조작을 하더라도 그 조작을 피해갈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해시 검증을 반드시 하는 것을 습관처럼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한방 욕심이신데, 이거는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내가 10만원 충전해서 5만원을 날렸다. 근데 그린 한 번만 뜨면 5만원 배팅해서 한 번에 본전 만회한다. 하니까 난 5만원에 지금 걸겠다. 그린 존이 나올지 레드 존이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한방 욕심을 이용하기 때문에 과도한 배팅 금액을 설정해가지고 배팅을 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 방에 훅 갑니다. 이 그래프 게임에서 돈을 버는 방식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버는 게 따는 방식이에요. 기본적으로. 이게 원래 비트코인을 조금 더 빨리 모으게 하기 위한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한국에서는 비트코인보다는 이제 실제 현금을 충전해 가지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절대 한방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시간 많고 이 게임 계속 이뤄질 거니까 천천히 먹는다 생각하고 1시간에 1,000원, 2,000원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게임을 1시간에 1,000원, 2,000원 먹는 것도 사실 많이 먹는 겁니다. 게임을 하시면 잃어도 적게 잃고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배팅할 때 이거 결과값 보시고 레드가 많이 나오네? 그럼 다음에 그린 나오겠지? 그린 손배팅 걸어놓고, 전략이 없어요. 그냥 감으로 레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배팅 잠깐 쉴까? 그린 좀 쭉 나오고, 이런 경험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거 분명히 이것도 게임이기 때문에 전략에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손배팅만 하는 것도 추천을 안 드리고요. 자동 배팅만 하는 것도 추천을 안 드리고, 자동 배팅에 있는 이 커스텀으로 되어 있는 지금 오늘 설명드린 이 스크립트만 활용하는 것도 제가 추천을 안 드려요. 세 개를 동시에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동 배팅을 걸어놓고 보면서 스탑을 켜놓고 수동 배팅으로 넘어가서 수동으로 하고, 이런 걸 손배팅과 자동 배팅을 병행을 하면서 이 배팅 그 게임을 진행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반드시 이것도 노력이 들어가는 겁니다. 노력 없이 되는 거는 사실 많지 않은 걸 여러분도 다 잘 아실 거예요. 이 게임도 약간의 노력이 들어가야 손실이 없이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이 부분을 명심을 해주시고요. 반드시 배팅을 함에 있어서 제가 오늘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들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시고 이 영상을 계속 돌려보시면서 배팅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앞에 이제 돈을 잃는 이유 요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마치고요. 오늘 설명을 하기로 한 스크립트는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자동템으로 넘어가셔서요. 기본 세팅은 이 auto bet로 돼 있죠. 이 auto betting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한번 간단히 설명드렸고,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 커스텀이라고 있습니다. 이 커스텀을 누르시면 막 뭐 영어 쭉 나오죠. 뭐 이런 거 여러분들 모르셔도 됩니다. 모르셔도 되고, 처음에 세팅은 설명이에요. 설명. 스크립트 어떻게 써라, 어디 가면 뭐 커뮤니티가 있다, 뭐 이런 설명이에요. 싹 지워주세요. 지워주시고, 이제 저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스크립트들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들을 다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은 방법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이제 제 뭐 카페 사이트나 블로그 이 사이트에 제가 이제 올릴 예정인데, 그 스크립트를 다운을 받으셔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실행을 누르시면 그 스크립트대로 게임이 진행이 돼요. 예를 들면 뭐 1.3 고정 배팅인데 3번 연속 실패하면 한 4번 쉬었다가 다음부터 다시 배팅, 뭐 이렇게 세트도 있고, 마팅게일 세팅도 2번 이상 실패하면 2번 쉬었다가 그 다음부터 다시 배팅, 혹은 마틴게일도 변형 마틴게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 변형 마틴게일도 이거 스크립트를 활용하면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스크립트를 다운을 받으셔서 거기 있는 문자를 복사 붙여넣기를 여기다 하시는 겁니다. 여기다 해서 실행 누르시면 거기에 프로그래밍 돼 있는 대로 세팅이 들어가는 거죠. 일단 오늘은 요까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제가 다음에는 실제로 스크립트를 하나 가져와서 복사 붙여넣기 하는 방법, 그리고 그 스크립트에 대한 내용, 그리고 그 스크립트가 제대로 돌아가는지 이런 부분에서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나중에는 기본적인 스크립트에 쓰이는 언어들에 대한 의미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그러니까 꾸준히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서 베팅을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을, 돈을 잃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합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마치기에 앞서서 <clears throat> 이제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를 통해서 많은 질문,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